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태풍 힌남노가 하나님 역대 가장 강력한 힘으로 북상 중에 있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모레까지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렇게 나와서 수고하는 봉사자들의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진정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태풍 힌남노가 뭐 사상 유례를 볼 수 없는 강력한 태풍하고, 네? 비하고 몰고서 지금 북상한다고 그럽니다. 먹어야 되고, 네? 잘 나오셨습니다. 아무튼 드시고 힘내시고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강력한 아, 세력으로 아, 지금 한반도로 아, 올라오고 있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금까지 여기까지 지켜주셨사오니 하나님, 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먹어야 하기에 또 모였습니다. 이 음식 먹고 사랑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도시락 받으세요. 그리고 앞에 사람한테 물 떨어져. 앞에 사람한테 물 네, 한번 또 서보세요.